이상하게 오늘 비가 안 왔어요. 이번 주에 그렇게 비가 오더니만 오늘 비가 안 온 거 있죠? 그것 좀 의문이긴 해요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제 덕분은 아니고 오늘 오실 분들 중에 날씨 요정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. 감사드립니다. 저는 평소에 비요괴니까. <laughs> 그래서 비가 많이 왔던 것 같고 오늘은 일단 안 와서 쾌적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예린이와 팬미팅 2025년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잘 즐겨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. 진짜요? 저는 키는 크지만 여러분들의 작은 작은 개그 친구이고 싶어요. <laughs> 알겠죠? 네! 언제쯤 말이 늘진 모르겠지만 안 늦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. 응? 물어봤잖아. 대답.
네.
그래서 오늘 setlist부터 모든 걸 다 열심히 쥐어짜봤는데 그래서 살짝 뇌가 아프긴 해요. 오늘 끝나고 빨리 맥주 한 잔 먹고 싶네요. 아, 생맥주! 사실 월요일에 먹고 안 먹고 있단 말이에요. 대단하죠? 직장인들이여 대답해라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대답하거라. 지금 엄청 대단한 과정을 보내고 있고요. 네, 여러분 사랑니도 잘 빼서 잘 아무는 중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매복이어서요. 네. 제가 안 부었다 했었잖아요. 그리고 3, 4일 뒤부터 엄청 부었어요. 아파서 막 원장님한테 막 보냈다니까요. 네, 잘 낫고 있고요. 예린이는 머리 탈색도 한 만큼 좋은 노래로 찾아뵐 수 있도록 완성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. 이 마지막 곡은 제가 여자친구 10주년 콘서트 때 불러보고 싶었던 곡인데 못 부르게 되었고 <laughs> 저랑 어쩌면 30대 시작과 20대 끝 이렇게 좀 잘 맞물린 것 같기도 하고 제 팬미팅이랑도 좀 잘 맞는 Chapter Y인 것 같기도 해서 뜻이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선곡을 해보았습니다. 바로 앞면에 뒷면에 뒷면인데요. 가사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지막에 그 떼창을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고 아는 구간이 있다면 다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네! 앞으로도 좋은 활동으로 여러분들께 얼굴 비치는 예린이가 되도록 할 거고요. 오늘 이 시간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